이런 사람은 믿지 마라. 사람들과 관계를 맺다 보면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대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. 이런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신뢰해서는 안 된다. 첫 번째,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. 자신이 뱉은 말 자체를 잊어먹거나 난 너를 믿는다고 말해놓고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못 믿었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다. 이런 사람들은 항상 말만 앞서고 그것을 실천하지 못하여 실망감만 안겨준다. 두 번째, 약속을 수시로 어기는 사람. 약속을 걸핏하면 어기는 사람들은 나에 대한 배려가 없고 관심이 없을 확률이 높다. 말로는 미안하다고 하면서 며칠 지나면 다시 어기는 경우가 다반사다. 세 번째, 책임감이 없는 사람. 어떤 일을 시작할 때는 굉장히 의욕적이지만 그것이 오래가지 못한다. 프로젝트를 함께 시작하자고 하면서 처음에는 열의를 불태우다가 나중에는 본인이 할 몫도 제대로 하지 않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준다. 네 번째, 앞에서 남을 욕하는 사람. 앞에서 하지 못할 말은 뒤에서도 하지 마라라는 말처럼 뒷담화는 정말 달콤하지만 그만큼 후폭풍을 일으킨다. 이런 사람에게 동조할 필요도 없고 내가 없는 다른 곳에 가서 내 욕을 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된다.